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청담 추어정입니다. 청담 추어정은 전용 주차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식당 바로 옆으로 직접 재배하는 채소들이 있습니다. 음식점 입구에서 황게장, 반건조 황금서대, 찜보리 굴비 등을 판매합니다. 음식점 내부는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무병정식 삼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무병정식은 동충하초 추어탕, 황게장, 밑구리 고추튀김, 황금 서대구이, 오늘의 젓갈로 구성됩니다. 물 대신 시원한 상황버섯 야수가 나옵니다. 테이블마다 들깨가루, 다진 마늘, 슬라이스된 고추, 계피가루, 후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동충하초 추어탕은 노란색의 강황밥과 함께 나옵니다. 추어탕은 초보자들도 쉽게 드실 수 있는 대중적인 맛으로 시래기도 많이 들어있고 국물이 진합니다. 간은 살짝 센 편으로 주황색의 동충하초가 토핑으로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들깨가루와 다진 마늘, 슬라이스된 고추 등 취향에 따라 첨가해서 먹습니다. 은은한 향이 나는 황게장은 간이 짜지 않고 살이 꽉 차 있으며 신선합니다. 바삭바삭한 밑구리 고추튀김은 뜨겁게 나와서 고소했습니다. 고추 안에 밑구리 한 마리와 고구마 작은 조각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고추는 맵지 않고 부드러우며 단면을 보지 않으면 밑구리가 통으로 들어있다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달콤한 고구마의 맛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튀김의 사이즈는 다소 가늘고 작은 편입니다. 황금 서대구이는 일 인분에 한 마리씩입니다. 꾸덕하게 말린 서대구이는 껍질은 고소하면서 바삭하고 속은 촉촉합니다. 생선의 진한 향이 그대로 전해지지만 전혀 비리지 않으며 담백합니다. 오늘의 젓갈은 알 종류와 연체 동물의 젓갈 그리고 견과류로 구성된 젓갈입니다. 간이 짜지 않고 신선해서 맨밥 위에 이 젓갈만 올려 먹어도 꿀맛입니다. 젓갈이 너무너무 신선해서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기본찬으로 샐러드와 아삭한 연근, 새콤달콤한 버섯, 김치가 나옵니다. 깔끔한 김치도 간이 세지 않아서 추어탕에 밥 말아 먹을 때 잘 어울립니다. 쌈 채소도 소량 나오는데 무척 어리고 부드러워서 쌈장만 올려 먹어도 맛이 있습니다. 청담 추어정은 추어탕 자체도 진하고 맛있지만 정식에 구성되는 음식 하나하나가 모두 신선하고 맛이 일품입니다. 한정식집의 비슷비슷한 임팩트 없는 구성으로 한상 가득 차려진 상차림이 아닌 딱 임팩트 있는 맛있는 한정식과 추어탕을 함께 드시고 싶을 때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어탕 한 그릇도 진하고 맛있지만 정식의 구성 메뉴 하나하나가 맛있는 곳입니다.
특히 어르신들 모시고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진선보쌈입니다. 진선보쌈은 지하철 신흥역 인근의 작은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음식점 바로 앞과 골목은 주차가 어려우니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고 방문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관기행에 방영된 이력이 있습니다. 음식점 입구를 지나면 안쪽에 넓은 입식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곳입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보쌈 정식 삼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보쌈 정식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두 시까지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기본 차는 테이블 중앙에 한 번에 차려집니다. 기본 차는 상추, 양파 장아찌, 미역 줄기볶음, 젓갈 등이 포함됩니다. 모든 반찬류가 간이 세지 않으며 집 반찬처럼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어, 젓갈은 살짝 비릿한 맛이 납니다. 보쌈 정식은 일 인분의 공깃밥과 된장국 그리고 한 접시에 담긴 돼지고기 수육과 김치로 구성됩니다. 돼지고기 수육은 일반 보쌈집에서 자주 접하는 고기와는 부위가 달라 보입니다. 지방과 살코기가 적당하게 섞여 있으며 딱 알맞게 삶아내어 촉촉하고 엄청 부드럽습니다. 마치 막 찜기에서 꺼내놓은 듯 수분을 머금고 있습니다. 간도 딱 좋은데 입안에 들어가면 사르르 녹아내릴 듯 부드럽지만 고기의 진한 향과 쫄깃함은 남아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돼지고기 수육은 처음 먹어봅니다. 제대로 만든 보쌈의 기준이 될 진선 보쌈입니다. 고기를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이 집만의 어마어마한 내공을 실감합니다. 앞으로 보쌈은 이 집에서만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선명한 빨간색의 배추김치는 보기와 달리 전혀 맵지 않고 배추가 아삭아삭합니다. 굴이 보이지는 않지만 마치 굴을 잘게 다져서 넣은 듯 굴 향이 은은하게 배추김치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담백하고 깔끔하지만 천연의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전혀 자극적이고 맵지 않으면서도 맛있는 내음이 진동하는 매력 만점의 김치입니다. 돼지고기 수육을 잘 삶아내는 내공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진선보쌈에 촉촉하고 부드러운 돼지고기 수육과 굴향 가득 퍼지는 김치를 꼭 경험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한번 맛보는 순간 다른 보쌈집은 방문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등갈비 달인입니다. 모란역에 위치한 등갈비 달인은 이천십일 년부터 운영을 해온 곳입니다. 음식점 내부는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뉴 특성상 술집과 밥집을 겸하고 있습니다. 내부의 좌석은 많은 편인데 동그란 테이블 특성상 안락하지는 않습니다. 기본 테이블 세팅으로 다섯 종류의 기본찬이 나옵니다. 무 피클, 깻잎 절임, 양배추 샐러드가 먼저 차려지고 콘치즈와 미역 냉국은 나중에 서비스라고 가져다 주십니다. 다른 테이블에도 서비스라고 가져다 주시는 걸 보면 기본 테이블 세팅으로 무료로 주시는 것 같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매운 김치, 등갈비찜 큰 넘에 치즈 토핑을 하고 생맥주 두 잔, 날치알 주먹밥과 떡튀김, 그리고 볶음밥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저희가 꽤 많이 먹은 것 같죠? 저녁을 먹지 않은 채로 방문했는데 식사 겸으로 드시려면 메뉴판의 양은 많이 부족합니다. 어, 매운 김치 등갈비찜 큰 넘은 약 삼 인분이라고 하지만 등갈비를 넉넉하게 드시려면 성인 두 명 정도에게 딱 맞는 양 같습니다. 맵기의 정도를 사 단계로 골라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 단계로 선택했습니다. 일 단계는 신라면 정도의 맵기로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히 감칠맛이 나는 매운맛입니다. 모란 등갈비 달인은 등갈비 원육을 직접 손질 숙성하여 국내 최초 특허받은 조리법으로 여섯 시간 동안 조리하여 부드럽게 발라지는 등갈비입니다. 화학 보존제와 연육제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치즈 아래에 콩나물과 푹 익은 배추김치가 담겨 있습니다. 김치 등갈비찜은 돌판에 깔려있는 김치를 꺼내고 등갈비를 젓가락과 집게로 쏙 발라냅니다. 등갈비에 김치와 기본찬으로 나온 깻잎을 싸서 먹습니다. 콩나물과 김치는 리필이 된다고 하지만 고기의 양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 굳이 리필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바닥에 당면이 소량 있었으나 쫄깃함보다는 매끄럽고 부들부들했습니다. 쫄깃한 식감의 당면이 좀 더 넉넉하게 들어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운 김치 등갈비찜은 김치찜과 맛이 비슷합니다. 등갈비는 느끼하지 않으며 손에 묻힐 필요 없이 젓가락과 집게의 힘만으로 발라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쫀쫀한 식감이 가장 먼저 느껴지지만 질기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치즈 토핑은 치즈가 금세 굳어서 따로 놉니다. 치즈가 껌처럼 질기고 끊어지지 않아서 살짝 짜증이 났습니다.
치즈 토핑 대신 등갈비찜의 양이 적으니 삼겹 토핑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치알 주먹밥은 양념이 올려진 채로 나오며 즉석에서 장갑을 끼고 직접 동그랗게 빚어 만들면 됩니다. 총 여섯 개 정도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익히 알고 있는 맛으로 달콤하고 고소고소합니다. 떡튀김이 의외로 맛이 있었습니다. 등갈비 달인 방문하신다면 떡튀김도 함께 주문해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떡을 기름에 튀기듯 구운 후 떡꼬치 양념과 치즈맛 양념을 뿌려주는데 은근히 맛있습니다. 볶음밥의 가격은 살짝 사악한 것 같습니다. 누구나 익히 알고 있는 볶음밥인데 주문하면 돌판을 가져가서 주방에서 조리를 끝낸 후 가져다 줍니다. 단짠의 양념이 맛깔스러운 볶음밥입니다. 생맥주는 용량이 좀 적은 것을 제외하면 맛은 좋았습니다. 생맥주 기계를 잘 관리하는 곳 같습니다. 대부분의 등갈비들이 일회용 장갑을 끼고 손과 입으로 뜯어 먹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모란 등갈비 달인의 매운 김치 등갈비찜은 맵기도 선택 가능하고 젓가락과 집게만으로 살이 쏙 발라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기의 양이 살짝 부족한 단점이 있지만 등갈비를 찜으로 조리해서 김치 콩나물과 어우러진 조화로운 맛을 맛볼 수 있습니다. 색다른 등갈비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홍루원입니다. 예전에는 별관도 따로 운영했었는데 이제 별관은 문을 닫았습니다. 주차는 가게 앞 바로 도로변에 두거나 건물 위쪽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차를 친절하게 도와주시는 분이 계셔서 주차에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모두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에 테이블이 꽤 많습니다. 성인 두 명이 방문하여 해물짬뽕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단무지, 양파, 춘장이 나옵니다. 이곳은 양파와 단무지를 덜어 먹을 수 있는 밀폐 용기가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습니다. 싱싱한 조개와 해산물이 한가득 올려져 있습니다. 조개가 쫄깃하면서 부드럽고 달콤합니다. 싱싱한 전복도 어찌나 부드럽던지 정말 맛있습니다. 전복이 입안에서 살살 녹습니다. 푸짐한 해산물 아래에 면이 숨겨져 있습니다. 짬뽕 면의 양은 많은 편인데 살짝 푸석합니다. 매장에서 먹는데 배달되어 온 짬뽕면 먹는 느낌. 탄력 있으면서 매끄러운 면이 정석인데 아쉽습니다. 이곳은 싱싱한 해산물이 한가득 당겨 나와서 짬뽕이 아닌 해물탕을 먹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단 국물의 간이 세고 양념이 너무 많다는 것은 아쉽습니다.
좋은 해산물이 올려져 있는데 국물에서는 해산물 고유의 감칠맛이 아닌 인공적인 센 간만 느껴집니다. 국물이 너무 자극적이며 일반적인 짬뽕에서 느껴지는 불향의 맛은 나지 않습니다. 본연의 좋은 재료에서 우러난 자연스러운 짬뽕 국물에 대한 노력이 더해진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홍루원은 정통 짬뽕을 먹는다기보다는 듬뿍 올려진 조개와 전복을 맛보러 방문하는 곳입니다. 싱싱한 해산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맛집은 디안 한우 곰탕 콩국수입니다. 디안 한우 곰탕 콩국수 바로 앞에 전용 주차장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고기를 숙성 저장하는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당 입구에서 한우 곰탕 등을 테이크 아웃 할 수도 있습니다. 음식점 내부는 입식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방문하여 한우 뼈곰탕, 한우 곰탕, 콩국수를 주문했습니다. 기본 테이블 세팅으로 시원한 헛개 열매차를 제공해 줍니다. 음료가 필요 없을 만큼 진하고 맛있습니다. 기본 찬으로 김치와 두부가 나옵니다. 두부 전문점이 아니라서 살짝 퍽퍽하고 아무 맛도 안 날 것이라고 짐작했는데 부드럽고 고소하고 담백해서 맛이 좋았습니다. 두부랑 콩국물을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김치는 젓갈이 많이 들어있지 않은 깔끔한 김치로 익힘도 딱 적당해서 곰탕과 잘 어울렸습니다. 한우 뼈곰탕은 커다란 뼈 세 개가 담겨 있습니다. 공깃밥이 따로 나옵니다. 오랜 시간 고기로 우려낸 맑은 육수는 육향이 가득합니다. 송송 썰어 얹은 대파에서 들큼한 향이 첨가되어 느끼함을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정갈하지는 않지만 달걀 지단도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고기는 살짝 질기지만 육즙을 가득 담고 있으며 갈비탕의 고기 맛이 느껴집니다. 한우 뼈 곰탕은 곰탕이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갈비탕과 맛이 유사합니다. 고기와 뼈의 분리가 쉽지 않아 힘을 주고 뜯어야 하기에 연세 드신 분들은 드시기 힘드실 것 같습니다. 고기의 양은 넉넉합니다. 한우 곰탕은 깊고 진한 국물 맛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국물은 텁텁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한우 곰탕은 뼈 곰탕과 달리 밥이 이미 말아서 나오며 소면도 담겨 있습니다. 송송 썬 대파와 달걀 지단이 올려져 있습니다.
고기의 양은 넉넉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양으로 일반적인 수육 느낌의 고기입니다. 고기를 얇게 썰어서 질기지는 않았으며 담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쫄깃한 식감은 느끼기 힘들었지만 전체적으로 맑은 국물이 진해서 맛이 좋았습니다. 콩국수는 우선 콩국물이 물처럼 연했으며 콩 자체의 고소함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콩국물 자체의 담백하면서 고소고소한 맛이 전혀 없습니다. 면은 쫄깃함 대신 푹 퍼지게 삶아서 탱탱한 면발의 맛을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얼음을 빼고 좀 더 진하게 꾸덕한 느낌으로 콩국물을 부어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콩국물이 연해도 너무 연해서 콩을 살짝 담근 느낌입니다. 이 집의 콩국수는 비주얼은 나쁘지 않았으나 맛에 있어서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식점 입구에서 커피나 음료를 무료로 마실 수 있습니다. 성남에서 오랜 시간 우려낸 맑은 국물에 진한 곰탕 한 그릇 드시고 싶으시다면 디안 한우 곰탕 콩국수를 추천해 드립니다. 진한 육향에 유혹하는 한우 뼈 곰탕은 곰탕인지 갈비탕인지 헷갈리지만 고기를 뜯고 씹으며 육향을 더 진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